맛있는 빵 정말 포기하기 어렵죠. 저도 사실 소문난 빵순인데요. 이렇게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서 무조건 빵을 끊어야 한다는 건 오히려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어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기 때문에 오늘은 저탄수베이킹, 당뇨가 있으시거나 글루텐이 없는 빵을 찾으시거나 또는 키토제닉 다이어트, 저탄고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밀가루 대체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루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영상 오른쪽 밑에 빨간 구독 버튼 누르시고 종 모양 누르시면 앞으로 제가 건강과 건강한 먹거리 관련한 영상을 업데이트하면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눌러주세요. 이게 코코넛 가루인데요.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사봤고요. 한 가지는 누티바 제품이고 하나는 제가 즐겨 듣는 유튜브 닥터분이 소개해 주신 제품이에요. 그리고 아몬드 가루는 저는 이 밥스레드밀 제품을 구매했는데요. 어, 이렇게 blanched whole almonds라고 써있는 제품을 구입하셔야 돼요. 왜냐면 blanched 됐다는 의미 자체가 껍질을 벗겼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껍질을 벗긴 잘 갈아진 아몬드 가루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코코넛 가루는 어떻게 만드냐면 코코넛 과육을 건조시키고 오일을 짜낸 다음에 갈아낸 것이 바로 이 코코넛 가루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아몬드 가루는 아몬드의 껍질을 벗긴 다음에 갈아낸 것이 아몬드 가루예요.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그럼 코코넛 가루와 아몬드 가루 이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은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사실 어떤 게 더 좋다고 하기보다는 성분 그리고 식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개개인의 목적에 따라서 알맞게 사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성분표를 한번 살펴볼게요. 미국 컵 기준인데요. 이 사분의 일 컵은 약 이십팔 그램 정도이고 이 이십팔 그램에 코코넛 가루는 사 그램의 지방, 그리고 아몬드 가루는 십사 그램의 지방으로 아몬드 가루의 지방 함량이 훨씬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 코코넛 가루를 제조하는 과정에서 과육을 말리고 오일을 압착한 다음에 그 나머지를 가지고 갈아서 제조하는 게 코코넛 가루거든요. 그리고 단백질의 경우 코코넛 가루는 사 그램, 아몬드 가루는 육 그램. 사실 큰 차이는 많이 있진 않아요. 그리고 탄수화물의 경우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데요. 코코넛 가루는 십육 그램이 들어있고 아몬드 가루는 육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저탄수화물 다이어트, 고지방식, 그리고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이 아몬드 가루를 자주 활용하고 계세요. 아몬드 가루와 코코넛 가루의 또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 식이섬유 함량이에요. 코코넛 가루에는 우리 몸에 매우 이로운 식이섬유가 십 그램이나 들어있고 아몬드 가루에는 비교적 적은 양인 삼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코코넛 가루는 지방 함량이 낮고요. 탄수화물 함량이 높아요. 대신에 식이섬유도 매우 높아요. 그리고 코코넛 가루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코코넛 가루는 매우 건조한 가루고 물을 엄청 빠르게 스폰지같이 흡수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루로 베이킹을 하실 때는 계란 사용도 되게 많이 하게 되고 또 액체류, 예를 들어서 코코넛 밀크나 코코넛 오일 등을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코코넛 가루는 바삭한 느낌은 조금 없어서 쿠키나 스콘보다는 머핀이나 케이크류에 조금 더 잘 어울리고요. 스프나 소스에 전분 대신 활용하기에도 매우 좋은 가루입니다. 그리고 요리하시고 난 다음에는 이 향이 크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밀가루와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저는 코코넛 향을 너무 좋아하지만 가끔 코코넛 향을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베이킹하고 난 뒤에는 향이 많이 남지 않으니 쉽게 사용하시기 괜찮은 가루예요. 그리고 아몬드 가루. 아몬드 가루는 지방 함량이 매우 높아요. 아몬드 그 자체를 갈아낸 건데 아몬드는 지방이 많잖아요. 그리고 탄수화물 함량이 낮아서 저탄수화물 식단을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대안입니다. 그리고 아몬드 가루는 좀 바삭한 느낌을 내기 때문에 빵가루 대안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쿠키나 스콘을 만들 때 활용하시기 매우 좋은 가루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코코넛 가루와는 조금 달리 이 아몬드 가루는 아몬드 특유 또는 그 견과류 특유의 맛이 남기 때문에 그런 걸 원하시지 않고 조금 더 밀가루와 비슷한 느낌을 내시고 싶으시다면 코코넛 가루, 그리고 그런 견과류 비슷한 맛을 좋아하신다면, 그 고소한 맛을 좋아하신다면 아몬드 가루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하지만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게 코코넛 가루에 있는 지방은 포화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아몬드 가루는 다가불포화 지방 중 오메가식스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오메가식스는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오히려 체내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런데 현대인들은 이미 오메가식스를 과하게 섭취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이 드시면 안 돼요. 그리고 특히나 한 컵, 미국 컵의 기준인데요. 이 한 컵을 만들 때 무려 구십 개의 아몬드가 사용돼요. 한 컵을 사용해서 스콘이나 쿠키를 만들고 이걸 다 드신다면 오메가식스를 너무 많이 섭취하게 돼요. 그래서 아몬드 가루로 베이킹 하실 때는 꼭 이 점은 주의해 주세요. 그럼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가루는 무엇이냐고요? 바로 코코넛 가루예요. 이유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코코넛 가루는 견과류와는 다르기 때문에 알러지를 유발할 가능성이 매우 적어요. 물론 코코넛 자체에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도 있는데 견과류 알러지가 일반적으로 있으신 분들이 코코넛 알러지가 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한 가루라고 생각이 되고요. 물론 정확하게는 본인이 어떤 식품에 알러지가 있는지 병원에서 정확하게 검사하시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다행히 견과류 알러지가 없는데 저희 둘째가 저나 누나가 먹는 것만 보면 달라고 울어요. 그래서 어, 아직 돌쟁이기 때문에 아몬드를 먹이기에는 조금 걱정이 되거든요. 그런데 코코넛 가루는 좀 안심하고 먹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코코넛 오일도 기존에 많이 먹여봤고 큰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코코넛 가루를 자주 활용해요. 특히나 저는 주로 아이들 간식을 위해서 베이킹을 많이 하기 때문에 조금 어린 아이들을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코코넛 가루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코코넛 가루를 활용해서 베이킹을 하실 때는 계란을 매우 많이 활용하게 돼요. 그런데 계란 흰자에 알러지가 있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주의하셔서 베이킹해주세요. 사실 이 계란이 글루텐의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가루를 조금 더 바인딩, 붙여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계란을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대안은 flaxseed meal, 아마씨 가루를 활용하시면 그 역할을 대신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점인데요. 제가 이 코코넛 가루를 훨씬 더 많이 이용하고 좋아하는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어요. 가격이 아몬드 가루의 거의 반 가격이에요. 그리고 비슷한 양의 베이킹을 하실 때 아몬드 가루가 한 컵이 사용된다면 코코넛 가루는 사분의 일 컵만 사용하게 돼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코코넛 가루는 매우 건조한 가루이기 때문에 코코넛 가루 대비 계란과 다른 액체류, 뭐 코코넛 오일이나 코코넛 밀크 같은 것을 많이 활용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양도 매우 줄어듭니다. 물론 계란과 버터나 코코넛 밀크의 가격도 무시는 못하지만요. 세 번째로는 앞서 잠시 말씀드린 내용인데 아몬드 가루에는 오메가육 지방산이 매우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한 컵을 만들 때 구십 개의 아몬드가 필요한 만큼 오메가육를 많이 섭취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과도하게 아몬드를 섭취하게 될 경우 몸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아몬드 가루를 활용할 때도 코코넛 가루와 섞어서 하거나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정말 만들어서 소량만 먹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코코넛 가루는 탄수화물 함량이 조금 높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코코넛 가루로 베이킹을 할 때는 실질적으로 밀가루나 아몬드 가루의 사분의 일만 사용하기 때문에 실제로 들어가게 되는 가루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비율을 환산해서 탄수화물 양을 보셔야 돼요. 코코넛 가루 이십팔 그램에 십육 그램의 탄수화물이 들어있고 같은 양의 아몬드 가루에는 육 그램이 들어있다고 하지만 코코넛 가루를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 아몬드 가루의 탄수화물은 오히려 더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육 그램 곱하기 사 하면 이십사 그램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양을 베이킹할 때 오히려 아몬드 가루의 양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교적 코코넛 가루의 탄수화물이 걱정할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또 고지방 식이를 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이 코코넛 가루를 사용할 때는 꼭 많은 양의 계란 또는 많은 양의 액체류, 뭐 코코넛 오일, 코코넛 밀크, 그리고 버터와 같은 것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원하시는 지방을 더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고지방 식이를 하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활용하시기 괜찮은 가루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가루들이 밀가루와 비교했을 때 조금 더 건강에 안전한 성분이고 영양소가 조금 더 많다는 내용이지만 우리가 이런 가루로 베이킹을 한 것을 식사로 대체할 수는 없어요. 훨씬 더 영양소가 풍부한 야채와 육류를 골고루 섭취하셔야지만 건강해질 수 있고 가끔 맛을 위해서 빵이 너무 먹고 싶을 때 만들기에 좋은 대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변 분들의 건강을 위해 이 내용 널리 공유해 주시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영상 많이 올릴 예정이니 구독 꼭 눌러주세요. 모두의 건강 그리고 행복을 응원합니다.